2025년 11월에는 80년 원숭이띠 분들께 완전히 새로운 기운이 깃듭니다. 올해와 이달의 흐름이 만나 일이나 사람 사이에서 진심 어린 도움을 자연스럽게 얻게 됩니다. 평소와 달리 작은 고민도 쉽게 풀릴 수 있고 숨겨왔던 재능이 빛을 발하는 기회가 다가옵니다. 하지만 늘 바빴던 마음에 잠시 쉼표를 찍고 싶었던 분들도 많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걱정이 많을 때일수록 한 번 더 자신을 믿으시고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행운을 키우는 생활 습관, 사람들과 따뜻한 관계 맺는 법까지 쉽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바람이나 궁금한 점도 나눠주세요. 여러분 모두 반짝이는 11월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전체적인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따스한 기운이 촉촉하게 감도는 시기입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단비가 촉촉이 내리는 듯 새로운 길이 열리고 마음의 여유가 피어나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지금의 한 해와 11월이 만나는 이 순간 원숭이띠에게는 크고 작은 변화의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옵니다. 자연스럽게 추진력이 커지고 속마음에 쌓여있던 고민들도 점차 풀려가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본래 호기심 많고 지혜가 넘치는 성격이라 새로운 정보나 기회를 더 쉽고 빠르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자신이 관심을 갖던 일에 용기 내어 도전하는 용기가 샘솟고 그 과정에서 나만의 길을 찾는 힘도 키워집니다. 자신만의 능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운이 열리니 평소 망설였던 일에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11월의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사람들과 소통이 훨씬 부드럽고 귀한 인연이 이어지기 쉽다는 점입니다. 주변 사람들 속에서 나의 진심이 전해지고 작은 배려나 친절이 큰 도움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까운 모임에서 자신이 가진 재치와 따뜻한 마음이 빛을 발하는 시기라 자연스럽게 주변의 신뢰와 응원을 얻기가 수월해집니다. 가능성의 문이 조금씩 열릴 때 밝은 미소와 긍정적인 마음을 잊지 않는다면 행복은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11월에는 꼭 실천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에게 다가온 새로운 기회를 두려워하지 말고 머뭇거림 없이 잡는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배우고 싶었던 일이나 새롭게 시작하고 싶었던 계획이 있다면 이번 달이 바로 적기입니다. 내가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긴다면 기회가 기대 이상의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보다는 주변의 다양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도움이 필요한 이에게 작은 친절을 실천할 때 내가 주는 만큼 삶이 더욱 풍성해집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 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그동안 기다려온 소식이 찾아오거나 오래된 관계에서 기쁨이 다시 피어나는 순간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친구나 멀리 있던 가족과의 따뜻한 만남이 삶의 소중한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용기를 내어 주변을 챙기고 내게 다가온 변화 앞에 열린 마음을 갖는다면 그 어떤 바람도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11월에 꼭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작은 변화, 그리고 일상에서 마주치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제안이나 누군가의 한마디가 내 인생의 새로운 문을 열어주기도 하니까 받아들이고 소중히 여길 때 큰 복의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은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지나치게 조급해지지 않고 천천히 내 속도에 맞춰가는 것입니다. 혹여 서두르다 실수해도 그 과정에서 얻는 경험이 더 큰 기회로 돌아오니 늘 긍정과 희망을 안고 밝은 마음으로 11월을 맞이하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의 기운은 바람결처럼 시원하고 물처럼 유연하게 흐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를 잘 부리고 집중력 또한 뛰어난 성향을 지녔기 때문에 이 시기에 맑고 부드러운 흐름이 금전운에 긍정적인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올해는 다양한 기회와 변화가 손에 잡히는 시기로 동시에 11월 역시 뜻밖의 행운이 여러 방향에서 찾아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주 흐름을 살펴보면 이달에는 평소보다 주변 상황이 원숭이띠에게 유리하게 움직이게 되고 작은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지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주거나 새로운 소식이 반가운 소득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원숭이띠의 긍정적인 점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 덕분입니다. 이러한 용기가 이번 달에는 좋은 투자나 새로운 계약 혹은 예전부터 생각해왔던 일들에서 드디어 결실을 맺도록 이끄는 힘이 되어줍니다. 특히 오랜 기간 꾸준하게 준비해온 일이 있다면 이달은 조심스럽지만 분명하게 문이 열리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번 11월에 꼭 해야 할 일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자신의 재능을 스스로 믿고 작은 일이라도 직접 움직여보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과의 대화나 협력을 통해 예상치 못한 기회가 열릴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을 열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누는 것이 금전운을 크게 올려줍니다. 이 시기에는 혼자만 움직이는 것보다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지인과 함께 의견을 나누거나 함께 힘을 모으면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달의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그동안 막혀있던 일이 갑자기 풀리거나 내가 한 수고에 비해 더 큰 이익이 돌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새로운 기회를 만나거나 서류나 계약을 정리할 때 뜻밖의 행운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주위에서 자주 연락이 오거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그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긍정적으로 검토해보면 생각지 못한 곳에서 좋은 열매가 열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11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많은 선택지 앞에서 망설이다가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인데, 이 또한 조급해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처리해 나가면 결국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이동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바람이 점점 차가워지며 자연도 조금씩 쉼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따뜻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자리에서 원숭이띠분들의 에너지는 한층 차분하면서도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준비를 하는 모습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올해는 땅의 기운이 튼튼하게 받쳐주는 한 해인데 여기에 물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원숭이띠에게는 순환과 새 출발, 그리고 부드러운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달은 예전에 쌓아두었던 노력과 인연이 서서히 결과로 이어지기 시작하는 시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주변 상황이 조용한 듯 하지만 안에서 좋은 일의 씨앗들이 조금씩 싹을 틔우는 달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민첩하고 상황을 재치 있게 헤쳐나가는 능력이 빛나는 띠입니다. 이번 11월 이러한 장점이 한껏 살아나며 뜻하지 않게 주위에서 도움을 받게 되거나 자신이 준비한 것 이상의 결과를 얻게 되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예상치 못한 행운이나 좋은 제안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자신의 생각을 나누는 게 큰 힘이 됩니다. 기존의 인간관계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으니 주변에 관심을 넓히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시기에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바로 안정감과 기회의 만남입니다. 마음이 잔잔하게 가라앉으면서도 주변에서 변화의 바람이 천천히 불어오기 때문에 혼란스럽지 않으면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일이 바뀌거나 예상치 못한 소식이 들려와도 원숭이띠만의 유연함으로 충분히 극복하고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오더라도 이번 달에는 빠른 판단과 적절한 대처 능력이 두드러지며 그 과정에서 칭찬이나 신뢰를 얻게 됩니다. 이 11월에 꼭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생각이나 계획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작은 일이라도 직접 행동에 옮기는 것입니다. 집안일이든 일터에서든 혼자 애쓰는 것보다는 함께 힘을 모으는 과정에서 더욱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또 귀를 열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잘 듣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감정적으로 너무 혼자만의 생각에 빠지지 말고 소소한 대화로 마음을 나누는 것이 큰 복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에게서 반가운 소식이 들릴 수 있고 그동안 바라고 있었던 일이 서서히 풀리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오래 연락이 없었던 친구나 동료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예상치 못한 기회가 자신을 찾아와 주는 경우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사람을 대하는 만큼 복이 들어오는 달이니 주변에 감사의 말을 자주 전하면 그것이 또 다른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는 힘이 됩니다. 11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더욱 주변에서 관심이나 제안을 받는 순간입니다. 누군가 작은 도움을 청하거나 갑자기 새로운 이야기거리가 들어올 때 그 안에 인생의 전환점이 숨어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 기회가 오래도록 큰 행운이 되어줍니다. 사소한 변화라도 무시하지 말고 작은 인연에도 진심을 담으면 복이 눈에 띄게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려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너무 신경을 쓰기보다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고 친구나 가족과 자주 소통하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답답한 일이 생기더라도 그 안에 반드시 해답이 숨어 있으니 천천히 돌아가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차분히 지켜보면 반드시 좋은 결실로 이어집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자연의 기운이 투명하게 맑아지고 마치 맑은 물에 햇살이 스며드는 것처럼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입니다. 을사해의 뿌리 깊은 나무 같은 단단함과 정해달의 부드러운 물결이 어우러져 원숭이띠에게 너무나 특별한 기운이 흘러들게 됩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와 지혜가 넘치는 띠입니다. 이달은 그런 장점이 더 크게 빛나고 자연스럽게 흐름을 탈 수 있는 시기이니 마음이 편안해지고 생각이 맑아지는 것을 일상 속에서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 원숭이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작은 기쁨을 여러 번 만나게 됩니다. 특히 이 달의 기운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 힘이 되어주는 조화로움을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 동료 관계에서 작은 오해가 사라지고 웃음이 자주 오가는 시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평소에 고민하던 일이 있었다면 이번 달만큼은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털어놓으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마치 맑은 샘물을 퍼 올리듯 새로운 생각과 신선한 아이디어도 솟아나는 달입니다. 특히 이달의 원숭이띠의 좋은 점은 자연스러운 대화와 교류 속에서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된다는 점입니다. 평소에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특유의 유연함이 빛을 보면서 작은 제안이나 부탁도 기분 좋게 받아들여지는 운이 따라줍니다. 이런 흐름 덕분에 갑작스러운 기회가 찾아오고 평소 꿈꿔왔던 일에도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봐야 할 일은 오래 미뤄두었던 자기 개발이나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을 시작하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부드러운 물살처럼 막힘이 적고 누군가의 응원이나 도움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 그 시간들이 쌓여서 삶의 만족감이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이 달 원숭이띠 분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지금까지 했던 노력이 예상보다 빨리 빛을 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 힘들게 지켜온 자리가 있다면 주변의 인정과 칭찬으로 보답받게 되는 시기입니다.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기회도 생길 수 있으니 많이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특별히 가족이나 주변 지인으로부터 든든한 응원도 받아 마음이 더욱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절대 놓쳐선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작은 변화에 대한 긍정적인 느낌이나 새로운 소식이 자주 들려오는 순간입니다. 이런 시그널이 올 때는 주저하지 말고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살짝 내비쳐 보세요. 의외의 기회가 문을 두드릴 수 있으며 그 시작이 곧 더 큰 행운으로 이어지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많은 걱정으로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고민이 크더라도 주변 사람이 함께 해결해 줄 수 있는 따뜻한 조력자가 많은 시기이니 혼자서만 끙끙대지 말고 마음을 나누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작은 불편함도 오히려 소중한 경험이 되어 나중에 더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땅과 물의 에너지가 어우러지는 시기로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바람이 살며시 들어오는 시점입니다. 올해의 흐름은 활발하게 움직이고 여러 가지 기회를 끌어당기는 기운이지만 11월에는 조금 더 부드럽고 넉넉한 분위기가 강조됩니다. 특히 일상에서 작은 변화와 휴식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면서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는 모습이 뚜렷해집니다. 원숭이띠는 평소에 활기차고 움직임이 많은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이달에는 느긋함과 여유가 함께 찾아와 건강의 소중함을 자연스럽게 느끼게 됩니다. 이번 11월의 가장 좋은 점은 몸과 마음이 모두 한층 더 가벼워지는 흐름이 잡힌다는 데 있습니다. 빠르게 달려왔던 시간 속에서 잠시 한숨 돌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기며 휴식이 곧 건강의 밑거름이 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평소 몸에 쌓였던 작은 피로가 조금씩 풀리고 정신적인 안정감도 함께 찾아오니 스트레스를 쉽게 털어버리고 활력을 되찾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꼭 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규칙적인 습관을 유지하고 식사와 수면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쉴 틈 없이 움직이는 것이 익숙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잠깐 멈추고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면서 생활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하면 내면의 활기가 자연스럽게 채워지고 몸도 훨씬 더 건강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1월에 원숭이띠에게 펼쳐질 좋은 일로는 가족이나 친구, 동료들과의 유대가 깊어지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 따뜻한 만남과 교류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위로를 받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풍성하게 쌓입니다. 또한 작은 모임이나 소소한 여행을 통해 일상의 소중함을 새롭게 깨닫는 기쁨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이 가볍게 느껴지고 아침에 상쾌하게 잠에서 깰 때입니다. 이런 신호는 이미 건강이 한층 회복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에너지가 충분하다는 뜻이니 그 기운을 믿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도 좋습니다. 반대로 이달에는 너무 무리하게 일정을 소화하거나 작은 피로를 그냥 넘기는 일이 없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혹시 몸이 조금 무겁다고 느끼면 그 자체로도 충분히 소중한 신호로 받아들이고 휴식과 재충전에 시간을 쓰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풍요롭고 활기찬 11월이 펼쳐질 것입니다.